온라인 강의에 맥을 입혀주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사를 읽어봤더니요, 줌, 여러분 화상 강의할 때 많이 사용하죠. 줌 대신 쌤에서 쌍방향 수업을 한다는 내용, 그리고 서울형 원격 수업 플랫폼 구축했다는 내용입니다. 기사 한번 찾아보시면 나오는데요. 제가 그 쌤, 뉴쌤 이 화상 강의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이제 학습자들의 전체적인 상황 강의도 올리고 보다 좀 진보된 그런 내용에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뉴쌤 들어가서 활용하는 방법 같이 공부하도록 하시죠. 자, 사용 매뉴얼이 있는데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여기서는 이제 학습 관리에 들어가면요, 진행할 수업, 여러분이 만드는 수업 있고 입장에서 이제 참여하기 들어가면 이제 바로 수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스피커 그리고 이제 전체 상황 한번 조정할 필요가 있고요. 장비 세팅하는 겁니다. 마이크도 선택해서 볼륨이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영상 장비 화면이 잘 나온 거 체크했고요. 요거는 이제 화상에서 열려서 마이크나 스피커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로 영상 할 수 있고 음성 나올 수 있겠습니다. 학생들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아주 잘 만들어졌네요. 활용할 수 있고요. 이동할 이제 밑으로 내려서 이제 할 수도 있고, 수업을 할 적에 어떤 경우는 이제 내가 그 교수가 미리 만들어 놓은 강의 자료를 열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미리 만든 그런 화면을 파워포인트 화면 같은 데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기나 지우개의 기능도 있고요. 아주 정말로 최첨단 그런 기법이 많이 활용돼서 이 뉴쌤을 잘 활용하면 아주 좋은 온라인 시대의 강의 툴로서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화이트보드용 판서도 할 수 있고요. 좀 지루할 때 퀴즈 문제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했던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수업을 할 적에 예를 들어서 얼굴 보고 대화하는 그런 걸 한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 문서 모드 수업하기는 실물 화상 수업으로 활용하는데요. 이런 방법 설명하고 있네요. 실물 화상 수업은요, 예를 들어서 책을 펴놓고 중요한 부분을 도표를 가지고 이제 설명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조를 만들어서 토론 수업도 할 수 있고요, 조별 수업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분임회의 종료하게 되면은 이제 클릭화해서 이제 수업 녹화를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업 녹화는 방법이고 VOD, 비디오 형식의 VO on Demand 강의를 활용할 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제 수업 녹화 완료할 때는 변환을 해야 하는데 저장된 파일을 찾아서 클릭을 한 뒤에 MP4로 반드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MP4로 전환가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수업을 바로 탑재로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MP4 파일이 잘 됐는지 항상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실컷 만들어 놓고 저장이 안 돼서는 안 되죠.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학생들의 출석부 이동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완료 하는 그런 전체적인 내용 설명입니다.
그래서 뉴쌤에 대한 그런 그 내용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요. 그 클라우드 기반의 그 원격 수업 지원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좋은 그 장점으로서 이제 그 쌍방향, 그러니까 선생님과 학생, 학생들 사이에 이런 그 화상 수업이 가능하다 하는 게 이제 가장 특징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사용자들이 그 개설이 가능한 참여형 강좌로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출결 관리입니다. 학생들이 사이버 상에 들어서 출석을 제대로 했는지, 강의는 수업은 얼마나 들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뭐 시험도 볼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MS 시스템인데, LMS라면 이제 Learning Management System, 학습 관리 시스템, 요게 있으니까 이제 출결 관리 모든 게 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뉴쌤은요, 보다 진화된 여러 가지 화상 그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학습자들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데가 됐기 때문에 이 뉴쌤 잘 활용하게 되면은 이 코로나 시대에서 좋은 학습 도구, 툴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원격 수업 만들기에서도 보면은 이제 뭐 과제나 토론, 그 다음에 팀 평가, 설문조사 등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원격 화상 솔루션에서 보면 이제 양방향 수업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각종 수업 자료를 올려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교사와 또는 교수와 학생들과의 개인정보를 해서 이 화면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다양한 조별 토론도 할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평가까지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 학습에 대한 효과, 꼭 오프라인에서 수업하는 그런 효과와 같이 활용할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HD급 대화형 영상 교육 구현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가지니까요, 제가 대학교에서, 사이버 대학에서 했던 그런 모든 시스템을 거의 완벽하게 갖춰서 뉴쌤 잘 활용하게 되면 대단히 좋은 그런 수업 또는 강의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 보겠습니다. 수업 방식은요, 실시간 단방향 수업, 양방향 수업, VOD, 그러니까 video on demand, 이 비디오를 학생들이 직접 이렇게 불러들여서 할 수 있는 수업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인원도 다양하게 10인에서 225인까지 집체 수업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자, 뉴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향후에도 계속적으로 뉴쌤의 사용법, 뉴쌤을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